여보, 엄마가 차가워요.
새벽 4시, 아내의 떨리는 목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장모님 방으로 달려갔을 때 장모님은 침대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계셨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두려운 순간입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춰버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장례 지도학과 교수로 18년간 수많은 가정이 마지막을 함께 준비해왔습니다. 하지만 2년 전 제 장모님이 집에서 돌아가셨을 때 저 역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당황한 저는 본능적으로 장례식장 전화번호부터 찾고 있었습니다.
여보, 일단 장례식장에 전화해야 하지 않을까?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을 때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니야, 먼저 119야. 장례를 가르치는 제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울 뻔했습니다. 119에 신고하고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평소 진료받던 병원이 있으신가요?
아, 그게 장모님이 병원을 잘 안 가셔서 결국 장모님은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고 사망진단서를 발급받기까지 5시간이 걸렸습니다. 제 제자들이 현장 실습에서 만나는 가족 중 90% 이상이 저와 똑같은 실수를 합니다. 준비 없이 당황하느라 평균 8시간이 지연되고 추가 비용도 250만원가량 더 나갑니다. 장례 전문가인 제가 이 정도였으니 일반 가정에서는 얼마나 더 혼란스러울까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절대 먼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실수와 올바른 첫 행동. 둘째, 5분 준비 노트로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는 실전 매뉴얼. 셋째, 제자들이 현장에서 만난 준비된 가족과 그렇지 못한 가족의 극명한 차이. 이 영상 하나가 어느 날 갑자기 당황할 수 있는 여러분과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이 소중한 정보가 전달되도록 도와주는 힘이 됩니다. 특히 고령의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저장해 두시거나 가족들과 공유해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치명적 실수. 많은 분들이 가족이 집에서 돌아가시면 가장 먼저 하는 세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제 제자들이 현장에서 직접 목격한 사례들입니다. 첫 번째 치명적 실수, 장례식장에 먼저 전화하는 것입니다. 작년 봄 제 제자 민지가 실습 중 만난 가족 이야기입니다.
67세 아들분이 91세 아버지가 새벽에 돌아가시자 패닉 상태에서 장례식장 7곳에 전화를 돌렸습니다. 여보세요? 장례식장이죠? 저희 아버지가 방금 돌아가셨는데, 하지만 모든 곳에서 똑같은 대답만 들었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먼저 준비하시고 다시 연락주세요. 그제야 119에 신고했지만 이미 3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민지 학생이 나중에 그 아들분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학생, 그 3시간 동안 아버지 체온이 계속 떨어지는데 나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저 장례식장 전화번호만 계속 찾고 있었죠. 목소리가 떨렸다고 합니다. 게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원하는 장례식장 예약도 점점 어려워집니다. 금요일 저녁이나 주말에는 더욱 심각해서 어떤 가족은 닷새를 기다린 후에야 빈소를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수, 고인을 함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올해 초 제자 준호가 실습 나간 장례식장에서 만난 가족입니다. 78세 할머니가 거실 소파에서 돌아가셨는데 가족들이 할머니를 이 딱딱한 소파에 그대로 둘 순 없다며 안방 침대로 옮기고 두꺼운 이불을 덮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평소 좋아하시던 한복으로 갈아입혀드렸습니다. 자식으로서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한 겁니다. 하지만 출동한 경찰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현장을 변경하셨습니까? 원래 어디 계셨죠? 가족들은 당황했습니다. 시신을 그냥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정확한 사망 경위를 확인하기 위해 경찰은 여러 질문을 했고 결국 장례가 사흘이나 지연되었습니다. 준호 학생이 보고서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가족들의 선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현장 보존이 자연사를 입증하는 가장 중요한 증거라는 걸 미리 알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작년 우리 학과 실습 보고서를 분석해보니 재택 사망 사례 62건 중 38건이 경찰 조사를 거쳤는데 그중 24건이 현장을 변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독거 어르신이 홀로 계시다 발견된 경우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실수, 119 신고 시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난달 제자 수진이가 현장에서 만난 가족 이야기입니다. 빨리 와주세요. 큰일 났어요. 이렇게 신고하면 구급대는 응급소생 장비를 모두 준비해서 출동합니다. 하지만 이미 돌아가신 상황이었습니다. 구급대원이 현장에 도착해서 45분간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습니다. 지켜보던 가족들은 이미 돌아가신 걸 알면서도 차마 그만하세요라는 말을 꺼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수진이가 유족분께 여쭤봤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 45분이 정말 지옥 같았어요. 어머니 가슴을 계속 누르는 걸 보면서 이미 돌아가셨는데 차라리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으면. 또 다른 사례입니다.
갑자기 쓰러졌어요. 라고 신고한 가족의 경우 구급대가 응급처치 장비를 모두 준비해서 와야 했고 현장에서 여러 확인 절차를 거치느라 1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정확한 신고는 이렇게 해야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습니다. 사망하신 것 같습니다. 자연사로 보이며 가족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모두 몰라서 발생합니다. 나쁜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 행동들이죠. 저 역시 장모님 때 장례식장 전화번호부터 찾았습니다. 18년간 가르쳐온 교수가 말입니다. 그렇다면 정확한 순서는 무엇일까요? 정확한 5단계 절차. 1단계 즉시 119에 신고합니다. 침착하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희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습니다. 사망하신 것 같습니다. 자연사로 보이며 가족이 함께 있었습니다. 절대로 고인을 움직이지 마십시오. 이때 구급대원에게 간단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도움이 됩니다. 83세 어머니이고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셨습니다. 어젯밤 9시에 저녁 드시고 TV 보시다가 주무셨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2단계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현장에서 사망을 추정합니다. 구급대원이 심폐소생술 시도 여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가족이 거부할 수 있으니 미리 의견을 정해두세요. 고령이시거나 만성질환으로 오래 투병하셨다면 구급대원도 가족의 뜻을 존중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어머니께서 평소 무리한 연명치료는 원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3단계 병원으로 이송되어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실전 팁입니다. 사망진단서는 최소 5부 이상 반드시 원본으로 요청하세요. 복사본이 아닌 원본이어야 모든 기관에서 인정받습니다. 왜 5부나 필요할까요? 장례식장 일부, 화장장 일부, 구청 사망신고 일부, 보험사 2부, 은행 일부, 최소 6군데에서 원본을 요구합니다. 수수료는 1부당 15,000원에서 25,000원 정도입니다. 5부면 총 7만원에서 12만원. 나중에 다시 발급받으면 되지 않나요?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례 끝나고 며칠 뒤 다시 그 병원 찾아가서 줄 서고 또 비용 내고 그 수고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부터 넉넉하게 준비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제 제자 현수가 작년에 만난 가족은 사망진단서 일부만 발급받아서 석 달 동안 병원을 4번이나 다시 방문해야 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응급실이 바쁜 시간에는 발급까지 두세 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나 일요일에는 당직 의사가 고인의 병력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 더 오래 걸립니다.
평소 진료받던 병원과 주치의 정보를 미리 정리해 두시면 훨씬 빠릅니다. 4단계 사망진단서 받은 후 화장장 일정을 먼저 확인합니다. 많은 분들이 장례식장부터 예약하시는데 순서가 잘못되었습니다. 화장장 예약이 훨씬 어렵습니다. 서울 지역 화장장은 평균 4일에서 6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명절 전후에는 일주일 이상도 흔합니다. 올바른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화장장에 전화해서 가장 빠른 날짜 확인. 둘째, 그 날짜에 맞춰 장례식장 예약. 셋째, 두 곳 모두 확정한 후 고인 모시기. 이 순서만 지켜도 불필요한 대기 시간을 없앨 수 있습니다. 제 제자 지은이가 상담한 한 가족은 장례식장만 먼저 예약했다가 화장장을 닷새나 기다려야 했습니다. 3일장이 8일장이 되었고 하루 연장 비용 30만원씩 추가로 150만원이 나갔습니다. 5단계 모든 예약이 완료되면 고인을 장례식장으로 모십니다. 전체 절차 소요 시간은 평균 5시간에서 8시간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가족은 4시간, 준비 안 된 가족은 12시간 이상 걸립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미리 준비해둔 노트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5분 준비 노트. 종이 한 장의 힘. 제가 장모님을 보낸 후 만든 준비 노트를 공개합니다. 지금 메모해두세요. 병원 정보. 가장 최근 진료받은 병원명, 의사 이름, 진료과, 전화번호를 적어두세요. 건강검진 받은 병원도 좋습니다. 없으면 가까운 종합병원이라도 미리 정해두십시오. 복용 중인 약물 리스트도 함께 준비하세요. 특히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같은 만성질환 약물은 사망 원인 추정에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약 봉지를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출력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 제자 은혜가 작년에 만난 가족은 아버지가 15년 전 수술받은 병원 정보만 가지고 있어서 사망진단서 발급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검안을 거쳐야 했고 장례가 일주일이나 지연되었습니다. 반면 주치의 정보가 명확했던 가족은 병원에서 30분 만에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았습니다. 장례 희망사항 선호하는 장례식장 두 곳의 이름, 주소, 전화번호를 적어두세요. 화장과 매장 중 어떤 방식을 원하는지 명확히 해두세요. 종교의식이 필요한지도 적어두시면 좋습니다. 요즘은 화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화장장 예약이 어려우니 미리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시립승화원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도 나흘 이상 기다려야 하고 추석이나 설 명절 전후에는 열흘까지 걸리기도 합니다. 장기 기증이나 연명의료에 대한 의사도 미리 밝혀두시면 좋습니다.
요즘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라는 제도가 있어서 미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제 제자 태희가 만난 한 어르신은 생전에 내 눈으로 다른 사람이 세상을 볼 수 있다면 기꺼이 기증하겠다고 하셨는데 가족들이 이를 모르고 있어서 각막 기증 기회를 놓쳤다고 후회하더군요. 필수 서류 위치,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등본이 어느 서랍 몇 번째 칸에 있는지 정확히 적어두세요. 보험증권과 보험회사별 연락처가 특히 중요합니다. 보험 서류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어떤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가족이 모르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생명보험뿐만 아니라 상해보험, 질병보험, 암보험까지 모든 보험을 정리해 두세요. 제 제자 서준이가 작년에 만난 한 가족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책장을 정리하다가 25년 전에 가입한 보험증권을 발견했습니다. 보험금이 4천만 원이나 나와서 장례 비용은 물론 손주들 학자금까지 충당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보험 가입 사실을 몰라서 청구하지 못한 가족도 많습니다. 자동이체 내역, 전기, 수도, 가스, 통신비, 보험료, 카드 대금, OTT 구독료 등 월별로 나가는 돈을 미리 정리해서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요즘은 스마트폰, 청구서 앱을 캡처해서 가족 단톡방에 공유하면 간단합니다. 특히 휴대폰 요금, 인터넷 요금처럼 매월 고정으로 나가는 비용은 사망 후에도 계속 빠져나갑니다. 제 제자 민수가 상담한 한 가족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4달이 지나서야 어머니 명의로 가입된 피트니스 센터 회원권에서 매월 12만원씩 빠져나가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연체료까지 합쳐 거의 60만원이 손실되었다고 합니다. 비상연락망 꼭 알려드려야 할 친척, 지인, 소속 종교단체, 이웃, 관리사무소 연락처를 준비해두세요. 연락할 사람의 우선순위도 정해두면 좋습니다. 특히 해외나 지방에 사는 가족들에게는 미리 상황을 알려야 항공편이나 교통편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제 제자 유진이가 만난 한 가족은 제주도에 사는 장남에게 연락하지 못해서 장례 당일에야 소식을 전했는데 장남이 왜 미리 말하지 않았느냐며 서운해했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나 간병인이 있다면 연락처와 함께 책임자 역할을 할 가족도 미리 지정해 두세요. 이 5가지를 A4 용지 한 장에 정리해서 중요한 서류함에 보관하세요. 컴퓨터 파일로만 저장하지 마시고 반드시 출력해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급한 상황에서는 컴퓨터를 켤 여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가 이 노트의 위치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서재 책상 첫 번째 서랍에 빨간 파일이 있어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두세요. 목요일과 금요일 같은 주에 제 제자들이 실습 중 만난 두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목요일 오전 77세 박정숙 어르신 댁 제자 지혜가 실습 나간 장례식장에서 만난 가족입니다.
새벽 6시 둘째 딸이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으신 걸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언니, 엄마 서랍에 있는 빨간 파일 좀 가져와줘. 파일 안에는 A4 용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직접 손으로 쓴 준비 노트였습니다. 주치의 서울대병원 내과 이현수 교수. 둘째 딸은 그 종이를 손에 쥐고 119에 전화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숨을 쉬지 않습니다. 사망하신 것 같습니다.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셨고 가족이 함께 있었습니다. 30분 후 구급대원이 도착했습니다. 현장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었기에 확인 절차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후 딸은 준비 노트에 적힌 주치의에게 전화했습니다. 교수님, 저희 어머니 박정숙인데요. 오늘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 아, 박정숙 환자분 알겠습니다. 제가 응급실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주치의가 직접 응급실과 통화한 덕분에 사망진단서 발급이 40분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사망진단서 5부 원본으로 부탁드립니다. 딸은 침착하게 요청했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받자마자 준비노트에 적힌 화장장 번호로 전화했습니다.
가장 빠른 날짜가 언제인가요?
3일 후 오후 2시에 한 자리 있습니다.
예약하겠습니다. 화장장.
예약을 확정한 후 장례식장에 전화했습니다.
3일장으로 진행하고 싶은데 3일 후 오후 1시. 발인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모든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혜 학생이 그 가족을 만났을 때 언니와 동생이 조용히 어머니 사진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지혜 학생, 우리 엄마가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이 종이 한 장 덕분에 우리가 절차에 치이지 않고 엄마를 제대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됐어요. 언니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총 소요 시간 4시간 반 추가 비용. 영원 가족들은 슬픔에 집중할 수 있었고 어머니가 남긴 배려에 감사하며 마지막을 준비했습니다. 금요일 저녁 82세 최영수 할아버지 댁 제자 현우가 실습 나간 같은 장례식장에서 만난 또 다른 가족입니다. 저녁 9시 장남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걸 발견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장남은 완전히 패닉 상태였습니다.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본능적으로 인터넷에 장례식장을 검색했습니다. 8군데에 전화했지만 모두 같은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먼저 준비하세요. 1시간 반이 지나서야 119에 신고했습니다. 빨리 와주세요. 아버지가. 당황한 목소리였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했지만 장남은 이미 아버지를 소파에서 방으로 옮긴 후였습니다. 왜 움직이셨습니까? 소파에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현장 변경으로 인해 확인 절차가 복잡해졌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후에도 문제는 계속되었습니다. 평소 진료받던 병원이 어디신가요? 아버지가 병원을 잘 안 가셔서 주치의가 없었습니다. 당직 의사는 고인의 병력을 전혀 몰랐습니다. 검한 절차를 거쳐야 했습니다. 사망진단서가 나온 건 새벽 2시였습니다. 발견한 지 5시간이 지난 후였습니다. 사망진단서 주세요. 장남은 일부만 받아 들고 나왔습니다. 이제 장례식장을 알아봐야 했습니다. 하지만 금요일 밤 11시 대부분의 장례식장은 빈소가 없었습니다. 10군데를 전화한 끝에 겨우 한 곳을 찾았습니다.
3일장으로 하려고 하는데요.
화장장 예약은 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지금 예약하시면 최소 6일은 기다리셔야 할 겁니다.
결국 3일장은 9일장이 되었습니다. 하루 연장 비용 30만원씩 6일 추가로 180만원 식사 비용, 조화 유지, 빈소 관리까지 합치면 추가 비용이 340만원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가족 간 갈등도 생겼습니다. 형, 왜 미리 준비 안 했어요? 내가 어떻게 알아? 아버지가 말씀 안 하셨잖아. 서로를 탓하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현우 학생이 그 가족을 만났을 때 장남은 지쳐 있었습니다. 학생, 절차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아버지께 제대로 인사도 못 드렸어요. 왜 이렇게 복잡한지 몰랐어요. 목소리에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총 소요 시간 12시간 추가 비용 340만원. 가족들은 슬픔보다 절차와 비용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서로를 탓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주 하루 차이 두 가족의 차이를 만든 건 무엇이었을까요? A4 용지 한 장, 박정숙 할머니가 남긴 준비 노트 한 장이 가족들의 12시간과 340만 원을 지켜줬습니다. 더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준비된 가족은 어머니가 우리를 위해 이렇게까지라며 감사했고, 준비 안 된 가족은 왜 미리라며 후회했습니다. 제 제자들이 현장에서 본 준비된 가족과 그렇지 않은 가족의 만족도 차이는 평균 80% 이상이었습니다. 준비는 사랑입니다. 남겨질 가족을 위한 마지막 배려입니다. 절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작별입니다. 제 제자 소영이가 작년에 만난 한 가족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85세 할머니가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 발견한 손녀는 즉시 휴대폰을 꺼내 119에 전화하려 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손녀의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잠깐만, 20분만 할머니랑 있어줘. 119는 그 다음에 해도 돼. 손녀는 휴대폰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곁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고생 많으셨어요. 제가 할머니 손녀로 태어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사랑해요. 할머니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가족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돌아가며 할머니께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20분 후 손녀는 침착하게 119에 전화했습니다. 나중에 소영이가 그 손녀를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학생, 그 20분이 제 평생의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절차에 쫓겨 허둥대지 않고 할머니께 제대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저는 이것을 황금 20분이라고 부릅니다. 임종 직후 20분, 오로지 떠나시는 분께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많은 가족들이 임종 직후 즉시 휴대폰을 잡고 이곳저곳 전화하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만큼은 멈춰 서십시오. 조용히 고인의 손을 잡으세요. 이름을 불러드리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가족들이 돌아가며 마지막 인사를 나눈 후 20분 뒤에 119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 시간은 의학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심장이 멈춘 직후에도 뇌 활동이 완전히 중단되기까지는 수분에서 십수분의 시간이 걸립니다. 청각이 가장 마지막까지 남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 말씀을 들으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방 안은 어지럽히지 말고 조용히 계세요. 이불이나 옷을 바꾸지 마세요. 고인을 움직이지 마세요. 현장을 그대로 보존한 채 그저 손을 잡고 곁을 지켜드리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제 제자들이 상담한 가족들 중 임종 직후 충분한 작별 시간을 가진 경우 그렇지 못한 경우보다 해도 회복 기간이 평균 2달 정도 빨랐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절차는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별은 단 한 번뿐입니다. 황금 20분을 기억하세요. 몇 가지 특수한 상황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독거 어르신이나 요양시설의 경우 혼자 사시거나 요양보호를 받는 어르신이 많습니다. 간병인이나 요양보호사가 먼저 발견하더라도 보호자인 가족이 119 신고를 해야 합니다. 책임자 역할을 할 가족을 미리 지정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제자 유나가 만난 한 요양보호사는 담당하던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가족 연락처를 몰라서 1시간 동안 어쩔 줄 몰랐다고 합니다. 비상연락망을 정확히 알려두세요. 첫 번째 연락처, 두 번째 연락처를 명확히 정해두시기 바랍니다. 장기 기증을 희망하신다면 사전에 등록하고 그 사실을 가족과 나누는 것만으로도 중요한 결정을 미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 뇌사와 일반 사망이 절차가 다르니 응급실에서 즉시 장기기증센터에 연락해야 합니다. 제 제자 재현이가 만난 한 분은 생전에 각막 기증을 서약하셨는데 가족들이 이를 몰라서 기증하지 못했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등록해 두시면 가족들이 힘든 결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금융계좌 동결 문제. 임종 후에는 금융계좌가 즉시 동결되지는 않지만 사망신고 후에는 동결됩니다. 공과금 자동이체, 보험료 납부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미리 가족과 계좌 정보를 공유하고 필요시 공동명의나 수익자 지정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부부 중 한 분이 돌아가시면 남은 분의 생활비 문제가 중요하니 미리 준비해 두세요. 제 제자 다은이가 상담한 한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계좌가 동결되어 생활비를 못 찾아서 한 달간 큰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특수 상황들도 미리 알고 준비하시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8년간 장례 지도학을 가르치며 하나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감정이지만 준비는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제 장모님을 보내며 깨달은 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그분의 존엄을 지키는 마지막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당장 세 가지를 약속해 주세요. 첫째, 가족과 함께 5분 준비 노트를 작성하세요. 어색하더라도 나중에 우리 어떻게 인사할까? 라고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둘째, 소중한 사람들과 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한 가족이라도 당황하지 않고 존엄한 이별을 준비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셋째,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준비하지 않아서 두려운 것이지 준비만 되어 있으면 평안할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이 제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교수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선물이더군요. 내가 살아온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그게 가족에게 주는 진짜 마지막 선물이죠. 여러분 모두가 그런 아름다운 선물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준비 노트를 작성하시고 가족과 함께 대화해 보세요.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그리고 남겨질 가족을 위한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